조문을 취소했다. 근데 이 취소된 해명을 했잖아요. 대통령실에서 김은혜 홍보수석이 막 해명이랍시고 막 했는데 이게 전부 거짓말이라는 게 다 들통이 났다는 이유. 자, 맨 처음에 우리가 여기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참전기념비 헌화 여왕 조문은 교통통제로 취소됐다. 자, 이유를 교통통제로 변명을 했어요. 다들 의아했죠. 뭐? 조문을 취소해? 아니, 조문하러 갔는데 조문을 안 하면 왜 간 거야? 자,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현지 교통사정으로 계획했던 조문 일정 등을 취소했다. 교통통제 때문에 취소를 했어? 그런데 이런 사진이 막 돌아다녔습니다. 마크롱 대통령 걸어가는데 거기다가 어휴, 부부가 다 운동화까지 준비했어요. 운동화까지 미리 준비를 해서 걸어갑니다. 어디서부터 걸어왔는지는 모르겠으나 대략 일 킬로미터 이상 걸은 것 같다라고 해요. 자, 교통통제로 조문을 못했다는 건 마크롱 왕 봐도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게 들통이 나버린 거죠. 거기다가 뭐 지 세븐만 이렇게 특별히 의전을 해준 거다, 뭐 이런 얘기도 돌아서 막 보니까 일단 중국, 어? 서열 팔 위 왕치산 조문했어요. 브이아이피 단상에서 조문했습니다. 덴마크 여왕 조문했습니다. 사진들을 이렇게 보니까 룩셈부르크 대공, 그래 여기는 뭐 귀족들 왕족들이니까 뭐 그렇다 쳐. 리히텐슈타인 왕세자, 어딘지 모르지만 뭐 그래 왕족이라고 하니까 그래. 부탄 국왕, 그래 부탄도 국왕이 왔으니까 아, 아무리 좀 작은 나라고 가난한 나라라도 국왕이니까 그래. 세이셀 대통령 부부, 세이셀 대통령 뭐지 이건? 세이셀 뭐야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이라크 쿠르드 자치정부 수반? 일왕? 그래 일왕도 왕이니까 그래 일왕도 왕이니까. 레소토 국왕 지디피가 오십억 달러 미만이래요. 세계 백오십이. 지 세븐만 이렇게 대접해 준 게 아니다라는 걸 확인합니다. 자, 이런 게 계속 도니까 대통령실이 교통 때문에 조문을 취소했다는 해명을 뒤집습니다. 뭐라고 하느냐? 일정이 촉박했다. 이건 대통령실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해명이었죠. 일정이 촉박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일정 조율 안 하고 출발했다는 얘기잖아요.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해명을 해명이라고 할 수 있는가? 런던 현지 상황 탓 하루 수년. 런던 현지에서 이 상황이 너무 안 좋았어. 그래서 하루 뒤로 미룬 거야. 조문록을 쓰는 걸 하루 뒤로 미룬 거야. 홀대 논란의 폄하 시도 유감이다. 영국에서 홀대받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조문록 작성이 런던 도착 첫날 진행하는 쪽으로 조율됐지만 런던의 현지 상황을 고려한 영국 왕실의 시간 조정으로 하루 미뤄졌다는 게 대통령실 설명이다. 원래 도착하는 날 조문을 하고 조문록 작성을 하려고 했으나 런던 현지 상황을 딱 보니 야, 이거 오늘 어렵다 라고 생각한 왕실이 시간 조정을 해줬다.
이게 지금 대통령실의 설명이에요. 이게 완전 거짓말입니다. 자, 김은혜 홍보수석은 어제 이른 오후까지 도착한 정상들은 조문할 수 있었고 런던의 복잡한 상황으로 오후 두세 시 이후 도착한 정상은 오늘로 조문록 작성이 안내됐다. 오늘 조문록 작성하는 다른 나라 정상도 있나라는 기자 질문에는 제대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만 따로 조문록 쓰는 거냐 아니면 다른 정상들도 많이 있느냐라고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게 있어요. 김은혜가 영국 신임 총리 또한 한영 양자회담 개최를 희망했으나 저희의 도착 시간 관계로 부득이하게 앞으로 시간을 조율해 만나기를 희망한다는 말씀을 드렸다. 마치 우리가 홀대받는 것처럼 폄하하려는 시도, 그것을 루머와 그럴듯한 거짓으로 덮는 시도에 대해선 잘 판단해달라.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여기에 어마어마한 폭탄이 숨겨져 있습니다. 영국 신임 총리가 한영 양자회담 개최를 희망했는데 도착 시간 관계로, 도착 시간 나옵니다. 도착 시간. 우리가 도착한 시간 때문에 신임 총리가 만나려고 했는데 못 만났다는 얘기를 대놓고 해버립니다. 영남일보 기자가 쓴 순방 동행 취재기입니다. 김은혜 홍보수석도 출국 전 기자들과 만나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지 않다고 언급을 했어요. 출국 전에 이미 런던 프레스센터에서의 브리핑에서도 일정은 유동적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출발하기 전부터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출발했다는 걸 김은혜가 이미 얘기를 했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대통령이 영국 여왕 장례식에 조문을 하는데 일정 확정된 거 없이 그냥 가? 박영훈 아시죠? 민주당의 좀 젊은 정치하려고 하는 친구. 김은혜 홍보수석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날 윤석열 대통령은 지각으로 조문을 못한 것입니다. 자, 이 얘기가 정답입니다. 이거를 더 이상 반박할 수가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은 십팔 일 오전 아홉 시가 넘어서 서울공항을 떠났다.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영국 스탠스테드 공항에 도착합니다. 스탠스테드 공항에서 엘리자베스 이 세가 있는 웨스트민스터 사원까지는 사십 마일, 육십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당일 지도로 계산해 보니 오후 세 시 사십 분에서 출발해서 다섯 시 삼십 분쯤에 도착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 여섯 시에 찰스 국왕이 개최한 리셉션이 있으니 해치기를 하지 않는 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조문과 방명록 작성은 물론이거니와 한국전 영국군 참전 기념비를 찾아 헌화하는 일정도 취소할 수밖에 없었던 거다. 국내에서도 지각을 밥 먹듯 하더니 해외에 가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역시나 지각을 한 셈입니다. 이에 대통령실의 김은혜 홍보수석은 왕실이 재조정했다고 해명합니다. 명백히 거짓말입니다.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각한 탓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느 국가 정상의 해외 순방 일정을 이렇게 허술하게 계획할까요? 정말이지 대한민국 대통령실의 의전 시스템은 지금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무정부 상태 그 자체입니다. 설마 지각 때문에 일정이 틀어졌겠냐라던 예상이 정확히 맞았습니다. 국내와 해외 가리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의 습관적인 지각과 김은혜 홍보수석의 거짓말 해명까지 정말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이게 정확한 분석인 겁니다. 지각한 거예요. 너무 늦게 도착한 거죠. 자, 스탠스테드 공항에서 웨스트민스터 사원, 뭐 사원하고 홀하고 바로 붙어 있으니까요. 차로 한 시간 오 분에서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리는 걸로 이렇게 구글 지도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이렇게만 잡아도 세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하니까 여기에 도착하면 다섯 시 반이라는 거예요. 근데 찰스 국왕의 리셉션이 있었잖아요. 유일하게 참석했었던 바로 그곳, 이게 여섯 시에 잡혀 있었어요. 찰스 국왕 리셉션이 여섯 시에 잡혀 있었는데 어떻게 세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합니까? 이러니까 조문도 할 수도 없었고 한국군 참전한 육군, 영국군의 거기에 헌화도 못한 거죠. 할 수가 없었던 거죠. 하루 전에 가거나 했어야죠, 그럼. 이러면 원인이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대통령실이 그냥 너무 무능해서 일정을 바보처럼 짠 것, 아니면 우리는 새벽에 출발해야 되는데 안 왔거나. 전용기로 갔습니다. 전용기. 케이티엑스 끊어서 간 게 아니에요. 언제든 출발할 수 있어요. 아무튼 조금 더 일찍 몇 시간, 한 세네 시간 일찍 출발했으면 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전날 술 마시고 또 지각해서 비행기 늦게 뜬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출발 시간이 정확하게 언제였는지 이거 국정감사 통해서 확인해 봐야 됩니다. 아홉 시 넘어서 출발했다고 알려졌는데 원래 대통령실에서 짠 스케줄표를 확보해야지 돼요. 몇 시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몇 시에 출발했는지 봐야 됩니다. 근데 하도 지각을 해대니까 대통령 윤석열이 지각한 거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국민들 사이에서. 뭐라고 또 얘기를 하냐면 영국 배려 각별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저희가 리셉션에 도착하기 어려운 상황에 착륙했기 때문에 왕실이 사이드카 배치를 통해 윤 대통령과 부인 김건희 여사의 원활한 이동을 도왔다. 조문 일정이 끝까지 확정되지 않았었다고 말씀드렸던 것은 영국 내 상황을 영국 왕실도 정부도 자신할 수 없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영국 왕실의 예우가 더 각별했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조문 취지에 맞지 않나. 왕실 배려의 각별함은 이제 알고 있었다. 어제 알고 있었다. 여기서도 다 고백을 하잖아요. 리셉션 여섯 시에도 도착하기 어려운 상황에 착륙을 했다. 지각했다는 걸 지금 시인하고 있죠. 왕실이 사이드카를 배치해서 도와줬다. 이 얘기를 하지 말았어야 돼요. 이 얘기를 왜 했냐? 영국 가서 홀대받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에 아니다. 영국이 우리를 얼마나 챙겨줬는데 리셉션에 도착하기 어려운 상황에 착륙을 했어. 여섯 시에 이 찰스 국왕이 개최한 리셉션에 거기도 지금 도착할 시간이 빠듯한데 사이드카까지 동원을 해서 빨리 갈 수 있게 도와줬어. 우리를 각별하게 대해줬어. 이 얘기를 한 건데 이건 영국 왕실의 대한민국 정부가 무례를 범한 거예요. 일찍 왔어야 되는데 늦게 도착해서 손 벌린 거 아닙니까? 조문하러 왔는데 조문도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영국에다가 무례를 범해놓고 영국의 배려를 받았다고 자랑을 한다? 말이 되나요? 이건 민주당이 국정조사해야 됩니다. 왜 이런 참극이 벌어졌는지 국정조사해야 됩니다. 자, 대통령실의 해명을 찬찬히 뜯어보면 스스로 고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참으로 참담하다.